안녕하세요, 비타입니다. 6월 13일 폴리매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난 영상들에서 저희가 폴리매쉬 이 가격에서 진입을 했죠. 이때 진입을 했던 근거는 짧게 짚어드리면 기존에 저항 역할을 하고 있던 구간을 이 캔들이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 돌파한 캔들이 마감이 될 때 우리가 진입을 했고, 손절은 이 캔들의 시초가 뒤쪽으로 설정해 놓은 상태입니다. 아직 폴리매쉬를 매수하지 못하신 분들도 충분히 매수 기회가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그 이유는 이 폴리매쉬는 전고점 라인을 돌파하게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향후 폴리매쉬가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 것인지, 그리고 향후에 나오게 되는 추가적인 매수 타점은 언제 발생을 하게 되는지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편하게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잠깐 빠른 수익을 원하시는 분은 제가 당일 급등 코인을 매일 아침마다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에서는 이 실시간 대응이 다소 어렵다 보니까 큰 분석 위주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바로 수익을 원하시는 분을 위해서 당일 급등 코인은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직접 매매하다 보면 아시겠지만 어떤 날은 시장이 다 빠지는 날이 있어요. 그래서 매일 매수를 하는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되도록 그날 시장 상황에 따라 비중도 조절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여러분께 제가 금전은 절대로 요구하지 않고요. 코인 종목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9번 보내주시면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코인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네, 폴리매쉬 차트로 돌아와서요. 지금 현재 폴리매쉬는 이상적으로 상승 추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RSI 또한 70 부근에 다다른 상황인데요. 지금 여기서 RSI가 70 가까이 있기 때문에 조금 불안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RSI는 횡보할 때는 이 채널의 상단이 70에 가까운 경우가 많지만 이렇게 상승 추세가 진행되고 있을 때는 70을 넘어주어야만 이후 추가적인 상승 추세가 더 강하게 재개될 확률이 높다는 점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폴리매쉬가 전고점을 돌파하는 정도로 큰 폭의 상승을 더 가져가기 위해서는 바로 비트코인의 상승 추세가 필수적으로 요구가 되는데요. 최근에 FOMC도 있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좀 커졌던 구간인데 여전히 가격상으로 전고점 라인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저항 매물이 나오는 자리라서 추가적인 조정이 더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조정이 나오더라도 추가적인 상승 추세가 다시 재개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화면에 제가 Stock to Flow라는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차트는 코인의 희소성을 보여주는 차트인데 이 시장에서 가격이라는 건 바로 수요와 공급의 원리에 의해 결정이 되죠. 그리고 이 수요와 공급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희소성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확도가 높은 데이터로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건데요. 실제로 코인의 희소성이 높아졌던 구간들을 보시면 가격도 하락을 멈추고 상승 추세가 재개됐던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가격상으로는 여전히 이전 고점과 비슷한 위치에 있지만 과거와 달리 반감기의 영향으로 코인의 희소성이 아주 크게 증가한 상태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를 통해서 가격이 기술적인 조정이 나올 수는 있으나 결국 추가적인 하락 추세로 연결되는 게 아니고 상승 추세가 다시 재개될 것이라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현재 폴리메쉬는 아주 이상적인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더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때 진입을 하셨던 분들은 그대로 포지션을 홀딩을 해주시면 되고, 추가 진입 기회를 노리고 계신 분들은 제가 영상을 통해서 그리고 실시간 타점은 소통방 통해서 꾸준하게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워낙에 심하다 보니까 제가 영상으로 업로드 할 때는 이게 시간차가 조금 있는 경우가 있어서 정확한 타점은 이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수익을 쌓아 나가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제 6월 13일 폴리매쉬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전달해드린 분석에 더해서 당일 급등 코인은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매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니까 언제라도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9번 보내주시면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